자, 오늘 본문은요, 여호수아가 기록하고 있는 여호수아 이십사 장 마지막 장의 말씀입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을 정복하는 선두에 섰던 백정노장의 여호수아가 이제 모든 것을 정리를 하고 하나님 앞에 가기 직전에 고별 설교를 하고 있는 그러한 대목이기도 합니다. 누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라고 하는 것, 굉장히 의미심장한 그러한 말들입니다. 특히 이스라엘 역사의 산 증인으로서 한 시대를 이끌어가던 지도자 이 여호수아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예견해야 하는 이 시점에서 지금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이러한 것을 고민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오늘 우리들에게 깨우쳐 주시는 귀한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숱한 대가를 지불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그토록 원하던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정착해 가면서 이스라엘을 이끌어온 이 여호수아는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을 해야 되는 중요한 시점에 와 있음을 그가 감지하고 오늘 말씀 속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에게 다가온 이 축복은 그냥 이 축복 속에서 마냥 기뻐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 어떤 큰 결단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정착했는데 이 축복 속에만 우리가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큰 결단을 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는가. 그 결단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누구를 섬길까라고 하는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이미 이, 이 땅에 수많은 이단의 그리고 미신의 우상의 문화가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던 선교사들이 본 조선의 사회 문화 똑같았을 것이라는 것이죠. 온갖 우상과 그리고 잘못된 문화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이 가나안 족속들 그리고 이 조선의 백성들 바라보면서 과연 무엇을 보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여호수아는 이러한 어려움 속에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것인가, 이것이 문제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있어서 이 미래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결단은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는 일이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수많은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선택을 한다는 것, 선택에 있어서 좋은 선택을 한다고 하는 이것은 우리에게 더 좋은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큰 문제가 되지 않는 선택도 있어요. 어떤 선택은 우리 인생에 아주 중요하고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은 자유입니다. 이 자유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만들어주신 큰 최고의 축복이에요. 무엇이냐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 먹을 수도 있고 따 먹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축복, 자유의 축복은 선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선택의 자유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선택을 내 마음으로 사용하였을 때에 선악과를 따먹게 된 것이지. 우리가 오늘 바른 선택의 축복이라고 하는 이런 말씀의 제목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른 선택을 할 때 축복이 된다. 그래서 우리 교단에 세 가지 이 바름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해요. 이것을 삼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 가지의 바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 바름의 신학이에요. 바름의 신학. 그래서 바른 신학. 그래서 이 바른 신학이 있을 때 바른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이 바른 교회가 있을 때 바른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학교를 다닐 때, 제가 초등학교, 국민학교 다닐 때 바른 생활이라고 하는 교과목이 있었어요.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른 생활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바른 생활은 바른 교회를 통해서, 바른 교회는 바른 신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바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른 선택을 할 때에 축복이 되고 신앙생활 역시 이 선택과 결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우리의 새로운 삶도 선택과 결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선택의 자유를 잘 행사하는 것이 우리 인생이 되는 것이에요. 여호수아는 오늘 이 고별 설교를 통해서 선택과 결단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나안의 문화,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과 흡사하죠. 아니, 똑같아요. 왜? 세상의 문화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물질주의로 가득한 이 땅에, 그 땅, 이 땅과 그 땅에 맘몬, 물질의 우상이죠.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협해 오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을 지배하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그 문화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계속 이어갈 것인지 아니면 이 하나님의 축복을 빼앗길 것인지 그 기로에 서 있는 시간이 오늘 이 여호수아가 고별 설교를 하고 있는 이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을 계속 이어갈 것인지 아니면 이것을 빼앗길 것인지 기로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오늘 고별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선택과 결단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걸 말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비기독교적인 환경의 문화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반하나님적인 문화들, 이런 문화들 가운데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데 불편한 요소들이 너무나 많아요. 세상은 우리가 순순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도록 내버려 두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분명한 것이 바른 선택과 결단을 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인의 명목을 유지해 가기가 매우 어려워져 가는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기가 쉽지 않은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새로운 환경 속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순수한 신앙의 순수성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매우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환경. 누군가는 이렇게 이야기했던 말이 있습니다. 온 나라 백성들을 향해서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 정말 그렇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여기 권사님, 장로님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이런 일을 경험해 보셨나요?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 우리 지난번에 부흥회 때 이철호 목사님 모셔서 우리에게 말이 왜 중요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말씀하셨어요. 말. 우리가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분명하게 그렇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은 정복했는데 영혼까지도 정복할 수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의 영혼들을 그 영적인 능력을 행하지 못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땅을 정복하는 것. 그러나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인 능력을 회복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반역하는 문화로 가득 찬 그 땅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으로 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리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의 문화에 흡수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의 정체성을 유지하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내신 그 의도, 하나님의 뜻을 놓치고 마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사순절의 첫 주일입니다. 지난 수요일부터 사순절이라고 하는 교회 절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순절. 이 사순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과 부활에 이르기까지의 그 사십 일의 시간을 우리가 기념하고 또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구원의 은혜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이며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탄절보다는 오히려 부활의 은혜를 주신 이 부활주일이 더 큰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사순절은 부활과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교회가 지키는 매우 중요한 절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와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스라엘 공동체를 바라보면서 염려하는 마음으로 선택과 결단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염려하는 마음으로 이 선택과 결단을 이루어가라. 타협의 여지가 없는 선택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섬기다라는 동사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반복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특별히 강조를 할 때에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하는 이 단어의 반복, 동사의 반복은 그것은 강조를 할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섬길 것인가? 섬김의 대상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운명을 가르는 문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 이스라엘 공동체, 이 이스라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이들을 어떻게 하여 주실 것인가 라고 하는 그 운명의 기로에 서 있는 이 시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여호수아가 내가 노년의 삶을 살다가 이제 내가 세상을 떠나게 되어서 그들에게 유언의 말씀으로 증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미래를 그가 바라보니까 이제 우리가 이 운명의 결단을 이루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바른 선택을 하지 아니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이 무너져 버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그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십오 절 말씀 이하의, 십오 절 말씀 이하의 말씀을 보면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그렇게 말씀해요.
이 말씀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느 회사 사장님이 직원들 다 데리고 그리고 이제 식당에 가서 어, 주문들 해. 마음대로 주문해. 뭐 먹고 싶어? 어, 그랬어요. 그래서 너희들 마음대로 선택해. 그리고 난 다음에 사장님은 그래요. 나는 짜장면. 그러면 뭐 시키겠어요? 네? 간짜장 시켜요? 네? 사장님이 짜장면 했는데 그 밑에 있는 그 다른 직원들이 뭘 시키겠어요? 오늘 그 말씀인 것 같아요. 이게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너희들 마음대로 택해. 그리고 나는 여호와만 택할 거야 라고 하는 이 여호수아의 이 말씀, 이 고백. 왜 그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그가 이 고백을 하는가? 이것이 우리가 살 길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선택해야 할 가장 유일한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선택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무한한 은혜는 우리가 선택하고 결단할 때 그 위에 부어주시는 은혜입니다. 이것이 분명할수록 은혜의 강도는 더 깊고 더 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선택과 결정은 우리 마음의 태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오늘 이 말씀 속에 보면 오직이라고 하는 이 말씀이 바탕이 된 선택을 말하고 있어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선명하고 절대적인 기준이 오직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타협점이 없다는 것이 오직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절대 신앙적이고 절대 순종이고 다른 길 중간 지점이 없기에 오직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쓰고 있어요. 우리 인생은 누구를 섬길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선택에 따라서 모든 선택이 다른 선택들도 거기에 맞추어져 오게 됩니다. 우리의 행동과 선택은 누구를 섬기는가에 따라서 나오는 확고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우리의 선택에는 내가 이해하느냐 아니요 하느냐 이거밖에 없어요. 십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 라고 표현했습니다. 왜 질투하십니까? 이 질투라고 하는 것은 타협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다른 신들과 철저히 구분되시는 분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다른 이 신의 선택의 여지를 주지 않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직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구원의 사건은요, 지금 시간의 문제예요. 시간이 뭐냐? 선택하는 시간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도 역시 역사의 어느 시간을 자르면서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이 심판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어요. 지금이라고 하는 이 시간이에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 능력의 일들을 베풀어 주시는 것은 지금이라고 하는 이 시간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그래서 고린도 후서 육 장 삼 절 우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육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육 장 이 절 말씀, 우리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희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고 사도 바울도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때를 감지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결단의 때를 뒤로 미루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때를 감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사모하는 이 모든 것은 우리 영적인 감각, 하나님 주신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사탄이 가장 잘 쓰는 전략이 있어요. 사탄이 가장 잘 쓰는 전략이 뭐냐? 내일 해라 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것은 사탄의 교묘한 심리전이기도 합니다. 내일 하면 돼. 다음에 하면 돼. 이 주 후에 하면 돼. 이렇게 미루다 보면요, 결국엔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을 뒤로 미룬다는 것만큼 미련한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제일 무섭지 않은 사람이 다음에 보자, 내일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선택하는 것 중요한 것입니다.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는 시점이 되었을 때 그때 반응하는 것, 내가 믿나이다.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실 때에 너가 믿느냐? 내가 믿나이다. 반응하는 것이에요. 선택이에요. 결단이에요. 오직이에요. 오직 내가 주님 말씀만 믿습니다 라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주목해야 할 몇 절 말씀이 있어요. 십사 절 말씀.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십육 절에 백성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십일 절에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기에 다 이 헬라, 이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 다 단수, 나의 관계에 대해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이제 결론을 내리려고 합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섬기라고 할 때에 백성들 전체에게 말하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에게 말하였어요. 그런데 거기에 대한 대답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에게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 라고 하였을 때의 그 대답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는 대답이 아니에요. 그 대답은 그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고백을 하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백성이 대답하여 가로되 라고 하는 말이에요. 백성들이 아니라 백성 누구가. 오늘 이 시간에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 이진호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진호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에게, 예수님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고백은 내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우리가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예요. 내가. 그 내가와 내가가 모여서 우리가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오늘 여호와 하나님만을 선택하라, 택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는 오직이라고 하는 것이 그 속에 바탕으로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선택은 개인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믿음은 개인적인 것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내가 선택해야 돼요. 다른 길 없어요. 다른 길 없어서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길 가는 거예요. 그 길 가는데 은혜로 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내가 여호와 하나님만을 향하여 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은 그냥 그 사람 자체가 선물이에요. 어떤 물건이 선물이 아니에요. 그 사람에게 무엇을 주었을 때에는요, 그 사람의 마음을 주는 거예요. 좋은 것을 사준다고 마음을 바꾸는 것, 이게 우상 숭배의 모습이다라고 여호수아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게 이단의 속임수예요. 복음과 진리 앞에서는 고리타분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타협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 견디고 있어요. 교회가 기도해야 될 때이고 성도들이 깨어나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특별히 사순절이에요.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서 이 땅의 구원의 역사를 베푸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이 귀한 사역, 사십 일의 사역을 기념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구원의 역사를 다시 한번 기억하자라고 하는 이 기간에, 자, 우리가 여기까지는 견뎌요. 그런데 대한민국 교회가 깨어나지 아니하면 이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 선교협회 이 문제는 우리가 교회가 어떻게 감당해야 될 거예요? 그게 제가 요즘 기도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바른 선택을 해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아멘.
이 나라 이 민족 세워주신 교회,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가나안 땅에 머문 것은 땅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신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임재의 축복을 이스라엘 백성들 바라보니까 타협해 가고 있어요. 힘들고 어렵다고 세상과 암몬과 세상 문화와 타협해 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는 고백해요. 나와 내 집은 온전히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그렇게 선언하였어요.
아멘.
바른 선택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교회부터 깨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쓰시는 교회, 하나님께서 쓰시는 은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임하여져서 하나님, 이 땅에 수많은 이단의 사상들이 있어서 교회가 깨어 기도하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을 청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 순종하고 주의 말씀 듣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은혜 있게 하옵소서. 기도하면서 주님의 나라와 의를 세워가는 축복의 가정들, 그리고 기도하면서 이 우한의 폐렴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모든 이들에게 오직 하나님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기도하며 승리하는 우리 민족 되고 교회가 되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